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아, 오늘 육효 시간은 제목 충격 이재명과 영수회담 대통령 낭패 만난다. 낭패야. 낭패라는 것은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앞다리가 뒷다리를 물고 서로가 서로를 먹는, 낭패라는 것은 뱀이, 뱀 대가리가 자기 꼬리를 먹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이러지도 못하는 거야. 그 이재명이 영수회담을 지금 제안을 했어요. 뭐, 그, 우리 김기현이 같으면은 뭐 바지 사장이니까 너 같으면 당대표라도 나는 대통령하고 만나야 된다. 음. 나는 윤석열이하고 만나야 되지 그 김기현이하고 만나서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진짜 말도 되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영수회담을 대통령이 제안을 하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제안한다고 그게 될 일이 아니잖아. 왜냐하면 본인들이 영수회담을 제안을 할 때도 그만한 여건과 모든 것이 그만하게 뭐 되어 있어야 되잖아. 환경, 여건, 환경, 그리고 자기네 주제. 지금 이재명이 같으면은 몇 개요? 지금 이제 다섯 개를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지금 중범죄로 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어느 거 하나라도 되면 다 절단이 나는 판인데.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은 뭐냐면 죄인으로서 죄를 받는데 이 죄인하고 대통령이 만나서 회담을 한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도적, 그러니까 나라의 임금이 도적의 수괴하고 도둑의 대장하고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왜? 지금 우리가 진짜 뭐 그 도적들이 내란을 일으켜갖고 나라를 다 삼켜가지고 나라가 지금 풍전등화 위기에 있으니까 대통령 왕이 야 도적들아 좀 살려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나는, 그 만나가지고 도적들하고 만나서 우리 어 우리 지금 저 양민들 좀 살려고 우리 어 과, 고, 과, 고, 저 고을 관아 사또들하고 우리 군사들 살려달라고 이렇게 통사정하고 왕이 비는 거 아니잖아. 지금 우리나라 이 지금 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이와 만나는 순간 다 끝나. 왜냐하면 이재명은 제가 악령이라고 했어요. 악귀라고. 그 사람은 대통령과 만나는 순간 자기는 쾌재를 부르죠. 자기 계획대로 됐으니까 자기는 뭐냐면 이재명이는 성동격서라는 우리 병법에 있어요. 성동격서. 그러니까 동쪽에다가 막 소리내서 공격할 것 같지만 나는 서쪽을 취하는 거야.
동쪽에 나중에 다 군대를 갔더니까 서쪽에서 다 빼가는 거야. 서쪽에 뭘 가지고 가냐? 여자 데리고 가고 밥그릇 데리고 가고 밥그릇, 밥그릇하고 쌀하고 가지고 가는 거지. 이제 군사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는 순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다 뺏어가는 거야. 윤석열 대통령 개박살 나는 거지. 그리고 나중에 국민들한테도 개쪽이고, 이재명이는 윤석열 대통령하고 만나는 순간 그 만난 그 시간 분초 단위까지 쪼개서도 그거를 자기가 윤석열과 짓밟고 국민의 힘을 박살내는 데다가 자기네 편을 끌어들이는데 모든 원료로 그 불쏘시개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를 만난다는 것은 내가 만약에 그 대통령이 만난다면 이거는 다 끝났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재명이를 만날 수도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그 사람은 중범죄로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지, 그 사람이 어, 우리 구속영장 실질 심, 구속영장 실질 심사에서 거기서 구속이 안 됐다 뿐이지, 구속, 그 지금은 죄의 심판, 죄를 갖다가 어느 죄가 얼만큼 있는지 나중에 재판부에서 법정 구속으로 하든지 일 심에서 구속을 해서 가든지 여기서는 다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걸 만나면 어떻게 돼? 지금 만약에 지가 원하면 김기현이하고 만나. 그리고 혁신위원장하고 만나든지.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이 수 절대 넘어가면 안 됩니다. 모르겠어요. 우리 그 국민의힘에 어, 많은 인재들도 있고 훌륭한 분들도 있지만, 아, 참 진짜 어, 제가 볼 때는 가슴이 답답합니다. 이거는 그냥 보통 사람들이면 다 알 수 있는 것도, 자기네가 성인 군자도 아닌 사람이 성인 군자 노릇을 할 때 어떻게 돼요? 네. 우리가 이, 이게 있잖아. 이 산에 어, 호랑이가 없는데 지가 어, 어디 앉아가지고 늑대 한 마리가 자기가 그 산의 왕이라고 할 때 누가 들이받아? 늑대 한 마리 같으면 멧돼지가 들이받아도 개박살이 나는 거예요. 거기 만약에 표범이라도 있으면 큰일 나는 거지. 네. 살쾡이, 살쾡이 크고 사기 큰 거 같으면은 뭐, 걔 저기 그 늑대 한 마리 잡는 것도 큰일 나죠. 지금 그런, 이, 이런, 이런, 이런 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저는, 어, 우리 이 세상에, 어, 우리 태고, 그 동서고금을 보더라도 우리가 태고 쪽에서부터 우리가 역사가 내려오고 왕권 시대부터 내려왔지만 진짜 훌륭한 왕은 지인지감이라는 게 있다고 해요. 지인지감. 지인지감. 이 지인지감이 알지자, 사람인자, 알지자, 뭐에? 거울감자. 이 거울감자예요.
그러니까 거울 감다. 이게 뭐냐면 사람을 볼 때, 사람을 알고 싶을 때는 그 사람을 알 때는 그 사람을 거울처럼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왕들이, 황제들이 진짜 절대 권력자가 그 힘이 없을 때 책사를 두는 거예요. 책사를 그때 옛날에는 그래서 천문지리 역사 투로 통달을 하고, 뭐 우리 역사에 뭐 동서고금에 옛날 뭐 유비, 뭐 유방, 뭐 한나라 때 하면은 장량이 나오고, 유비 뭐 삼국지 같으면 제갈공명 나오고, 뭐 옛날에 뭐 엄청나게 뭐 많은 뭐 하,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있잖아. 네. 그 누군가가 예, 진짜 그런 눈을 좀 갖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정치인들이 그중에 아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훌륭한 사람도. 근데 지금 보면 개떼들이 모여서 밤에 그림자 보고 하나가 짖으니까 온 개가 다, 동네 개가 다 따라서 짖는 이런 형국이 되니 이 동네가 못 살고 다 개판이 돼버렸어요. 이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갈지는 진짜 백척간두예요. 자, 그런데 그 요거 이제 육효로 제가 이렇게 풀어보면, 자, 윤석열 대통령은, 네, 여기에 지금 축에 여 들어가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은 여기 이제 여, 여당이니까. 얘들은 야당이야. 야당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화생토 이랬어요. 이게 화, 사화고 이게 토잖아. 그러니까 계속 생을 해서 어떻게 좀 해보자고, 어떻게 해보자고 해. 근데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은 쥐띠야. 쥐띠. 윤석열 대통령 쥐띠야, 쥐. 여기 이재명이 몇 띠야? 이거 자매하면 사명 그대로 받다. 큰일 나는 거야. 사명사를 만나면 윤석열 대통령이 당하는 것을 얘들은 해묘미를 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해묘미를 삼합으로 큰 세력으로 갔다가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박살나요. 절대 그, 이 진짜 영수회담 이런 얘기 나와도 뭔 소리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은 내가 지금 하는, 네, 내가 지금 대통령으로 내 책무에 열심히 하고, 네, 그리고 우리 지금 그 당에, 어, 아니, 저, 저, 우리, 어, 정부에, 어, 어, 우리 이제 장관들 데리고 내가 국가를 위하는 일에 지금 이 나라의 경영을 하는데 최선을 다하면 돼요. 그리고 이 문제는, 어, 김기현한테 맡겨야죠. 왜? 나도 대표고 니도 대표니까 대표가 대표끼리 만나야지 왜 대통령이 만나냐고. 그리고 네가 만날 만한 그릇이 되면 대통령이 만나주지만, 이재명이 너는 대통령을 만날 그릇이 안 되고, 지금은 너는 어 진짜 어 우리가 똥통에 빠져서 똥구렁이가 남 냄새 똥통에 빠진 놈이 어디 어 잔치집 밥상으로 남의 잔치집에 들어와서 마당에 들어 부르는 거와 똑같은 그런 형국이니까, 아, 요 영수회담 대통령 절대 만나면 안 된다. 자, 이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이재명이가 어, 자기 혼자만 우리 이제 하늘에서 이재명이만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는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이재명이 옆에를 측근들 다 데리고 가려고 제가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재명과 너의 그 악귀, 그러니까 악령과 악귀들을 모여있는 그 집단을 그냥 통째로 토망치듯이 싹 해가지고 싹 섞어서 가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다. 나는 하늘을 믿는다. 그리고 이 세상은 사필귀정이고 사불범정이다. 어, 이 사불범정이라는 말은, 사필귀정은 모두들 알겠지만 사불범정은 바르지 못한 것은 바른 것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이, 이것이 옛날부터 우리 어, 사서삼경에 나와 있는 말이니까 어, 여기 꼭 좀 다들 아, 이 확실한 신념을 가지시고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아니 사주 시간이 아니라 주역 육효 시간. 자, 추격 이재명과 영수회담 대통령 낭패 만난다. 낭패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육효 풀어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